자, 마지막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 한국화의 날 제정 및 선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오늘 귀한 행사의 진행을 맡은 추진위원 하정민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저는 하정민 추진위원님과 본 행사의 사회를 맡게 된 엠씨 겸 배우 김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쉬운 소식은 이 행사가 열리기까지 누구보다도 앞장서 주신 대회장이신 유산 민경갑 선생님께서 한국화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시다가 병상에 누워 계십니다. 이번 중에도 이 행사에 참석하시겠다고 말씀을 해주셨지만 아픈 분을 이곳에 모시고 행사를 하는 것은 도리가 아닐 것 같아서 양해의 말씀을 올렸습니다. 모두가 민경갑 선생님께서 쾌유하실 수 있도록 기도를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한 내빈 한 분 한 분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정신문화예술인 총연합회 부총재이시며 현 안양시장이신 이필운 시장님 나오셨습니다. 정신문화예술인 총연합회 운영위원장이신 김종호 남광토건 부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정신문화예술인 총연합회 운영위원이신 이장우 경북대 경영학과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한국문화예술영재연구원 조창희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운영위원이신 전 삼성물산 박의승 부사장님 나오셨습니다. 세종로포럼 유주영 명예총재님 나오셨습니다. 한국시민자원봉사회 이규석 중앙회장님 나오셨습니다. 한국우쿨렐레 총연합회 김준홍 이사장님 나오셨습니다. 예, 다음에는 저희 하철경 회장님은 아직 안 나오셨고 어, 축사를 해주실 한국미술협회 이범원 이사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다음은 오늘 행사가 이곳 동보성에서 열리기까지 민경갑 대회장님과 함께 추진위원장을 맡아 수고해주신 김춘옥 추진위원장님의 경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선포식에 관한 행사는 추진위원회에 일임 위임하기로 하고 추진위원으로 강종예, 민병도, 백용현, 최한동, 하정민, 권희연, 김춘옥 일곱, 일곱 명이 지명되었으며 추진위원장으로 김춘옥이 지명되어 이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에 오늘 훌륭하신 여러분들을 모시고 한국화의 날 제정 및 선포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한국화의 날을 제정 선포하도록 물심양면으로 큰 힘이 되어주신, 오늘 참석은 못하셨습니다만 병중에 계신 유산 선생님과 안소정 총재님 두 분께 우리들 모두의 감사의 마음을 담은 박수를 한번 크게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대한민국 예술원 회장이신 유산 민경갑 대회장님의 인사 말씀의 순서가 있지만 서두에 말씀드린 것 같이 병중에 입원을 하셔 김춘옥 추진위원장님께서 대독을 해 주시겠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예술인 단체인 대한민국 예술원의 회장으로서 미술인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지 고민을 거듭했습니다. 문제는 산적하고 제 개인의 역량에는 한계가 있으니 오늘날 저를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게 해준 한국화가 처한 문제 해결부터 노력하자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한국화가 무엇입니까? 우리 전통에 기반을 둔 예술 장르로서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만 해도 우리 화단을 대표하는 예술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비평가들과 대형 전시가 한국화를 외면하기 시작하더니 경매가 도입되면서 시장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사대가의 작품이 옥션에 등장하면 칠십 년 전 때 구입한 가격보다, 가격보다 싸게 거래되고 있으니 단순히 한국화 작가들뿐만 아니라 한국 미술계 전체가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가치를 지켜가지 못하면 누구도 우리를 도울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상징적으로 한국화의 날을 제정하고 한국화의 건강한 발전을 위한 논의와 실무를 담당할 한국화 발전협의회를 설립하고자 합니다. 이번 한국화의 날 제정과 한국화 발전협의회 설립이 일회성 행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많은 작가 여러분의 참여와 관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번 창립총회를 위해 힘써주신 한국정신문화예술인연합회 안서종 총재와 미술세계 백용현 대표, 그리고 운영위원들과 김춘옥 추진위원장을 비롯한 추진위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이 땅에서 창작하는 모든 한국화 작가 여러분의 참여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예술원 회장, 한국화 발전협의회 대회장 유산 민경갑.
다음은 정신문화예술인 총연합회 부총재이시며 현 안양시장이신 이필, 이필운 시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오늘을 계기로 한국화가 세계적으로 새로운 한류 문화로 자리매김하고 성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사단법인 정신문화예술인 총연합회는 대한민국을 동방의 등불의 나라가 되도록 한다는 뜻으로 바른 마음 의인 운동을 하고 있으며 한국의 전통문화예술 발전을 위한 필수적인 과업이라는 사명감으로 민병갑 회장님 외 한국화 작가분들의 한국화 전통 뿌리 찾기라는 의지와 뜻을 받들어 이번 행사를 주최하게 되었습니다.
김종경 조선대학교 전 미대 학장님께서 잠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어, 지금 뭐 한국화의 현실, 뭐 이것은 뭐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 작가 선생님들도 선배님들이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작품의 유통이라든가 기타 등등의 모든 것은 어, 아마 작가 스스로가 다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거고요.
저희가 모인 오늘 십이월 이일 역사적인 한국화의 날로 제정을 하고자 합니다. 제가 대학교 다닐 시절만 해도 한국화가 뭘 하냐고 얘기를 했지만 저희 한국미술계 네 명의 미협이사장과 또한 한국예총회장을 배출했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곳에서 미약한 시작을 할지라도 언젠가 먼 훗날에 우리의 후학들이 이날을 기억하고 되새기고자 합니다. 이곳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서 동의하고 축하하는 의미에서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역사적인 이 행사의 대회장이신 민경갑 선생님을 대신하여 김춘옥 추진위원장님께서 한국화의 날 제정 및 선포를 해주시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일 오늘을 기점으로 십이월 이일을 한국화의 날로 제정 선포합니다.
먼저 대한민국 예술문화단체 수장이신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하철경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오늘날 우리 화단은 매우 어렵습니다. 특히 우리 한국화 분야는 더더욱 어렵습니다. 가까운 나라 일본이나 중국은 매우 좋은 환경에서 작품 활동을 하며 정부의 보호와 또한 경제적인 여유도 갖는 것이 현실입니다.
뒤늦었지만 오늘 한국화의 날을 제정하고 또한 한국화 발전협의회를 창립하는 것은 보다 나은 환경 조성, 후학들에 남겨 우리의 그림 한국화를 살려나가 대한민국 문화예술 발전에 일조하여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한국화 작가 여러분, 그리고 내빈 여러분, 우리 모두 합심하여 우리의 그림을 살려나가고 보다 나은 환경 여건으로 개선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한국화 작가론 네 번째로 한국미술협회 이사장에 당선이 되신 이범헌 이사장님의 축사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가 앞으로 한국화 작가의 그리고 한국화 발전의 문제를 넘어선 한국 미술의 발전과 글로벌 시대의 미래 비전을 만드는 아주 중요한 뜻깊은 자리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다음에는 오늘 이 행사가 열리기까지 산파 역할을 해주신 네 분에 대해 감사패 증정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우리 김, 시상은 김춘옥 추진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감사패 사단법인 정신문화예술인 총연합회 안소정. 귀하는 평소 미술문화에 관심을 가지고 후원하였을 뿐 아니라 한국화의 날 제정과 한국화발전협의회 창립에 적극 협조하여 주신 바 이에 깊은 감사의 뜻을 담아 봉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일 한국화의 날 제정식 대회장 민경갑. 수여해 주십시오. 축하드립니다. 대독하겠습니다. 감사패 사단법인 정신문화예술인 총연합회 김종오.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감사패 방송인 이상엽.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분은 월간 미술세계 백용현 대표님이십니다. 우리 백용현 대표님은 사실 저희 추진위원을 맡으셔가지고 어, 사실 본인은 고사를 했지만 누군가는 일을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간곡하게 추진위원을 맡아달라고 부탁을 해서 추진위원 중에 한 분을 맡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대독하겠습니다. 감사패 월간 미술세계 백용현. 귀하는 평소 월간 미술세계를 통하여 한국 미술문화 발전에 기여하였을 뿐 아니라 한국화의 날 제정과 한국화발전협의회 창립에 적극 협조하여 주신 바 이에 깊은 감사의 뜻을 담아 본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일 한국화의 날 제정식 대회장 민경갑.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막 이 자리에 행사장에 오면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유산 민경갑 선생님으로부터 잘 부탁하네 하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예, 어제 저녁 때 유인물이 나왔을 때 찾아뵀는데 여러분이 궁금할 것 같아서 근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 전만 하더라도 이 행사에 대해서 수시로 전화하시고 체크하시고 같이 준비를 했었는데 미술세계에서 추진위원회 회의를 끝나고 상황 보고를 드리려고 전화를 드렸더니 전화가 안 돼서 수소문에서 알아봤더니 연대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을 하셨습니다. 과로로 입원해서 바로 쫓아갔더니 어, 여러 가지를 꽂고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참 황당하기도 하고 그 원인이 뭐 의학적으로 그게 있겠지만은 평소에 제가 한 삼십여 년 동안 잡지를 만나, 만들면서 여러분들을 만났는데 기억에 나는 사람은 두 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 조각가 김영중 선생님. 언제나 만나면 자꾸 하셨지만은 광주 비엔나의 산파 역할을 하셨고 우리나라 조각법이랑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셨는데 만나기만 하면 늘 당신의 일보다는 국가의 문화에 대해서 늘 말씀을 하시곤 하셨습니다. 물론 바빴지만은 한결같이 열정을 가지고 말씀하신 뒤에 개인전을 못했기 때문에 미술세계와 함께 초대전을 준비하시고 자랑스러운 미술인상을 드렸는데 전시를 못하고 자꾸 하셨습니다. 애석하게 생각했는데 그 뒤에 만난 분이 유산 민경갑 선생님입니다. 두 분이 너무나 닮았습니다. 보면은 늘 바쁘신데도 우리 국가의 문화 일이라면 열일을 젖혀놓고 열변을 토하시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런 얘기를 늘 하셨습니다. 하면서 당신은 내가 팔십 넘게 살았으니 이제 가도 좋지만 이 후학들이 처해 있는 현실을 너무나 안타까워했습니다. 선생님, 유인물을 다 갖다 보여드리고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하고 잘 드렸더니 너무 기뻐하시고 궁금하시지만 선생님은 지금 이 자리 이 분위기를 다 보고 계실 겁니다.
한 행사에 끝나지 말고 진정성 있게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뭐 전부 투쟁을 하거나 촛불 시위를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만 문제의식을 가지고 깊이 보면은 해결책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며칠 사이에 모인 여러분들의 열정이 있기 때문에 지혜를 모아서 한 목소리를 내고 풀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면 한국화는 결코 나약하지도 않고 비전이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아천 김영철 선생님께서 뜻깊은 날에 좋은 소리로 이 자리를 울려줬으면 좋겠다 말씀을 하셔서 여러 고명하신 선생님들 앞에 서게 됐습니다.
이 지경이 웬일이냐. 아이고 아이고 내 신세야. 아이고 아이고 내 신세야. 분명히 소리하기 전에 추임새도 알려드리고 연습까지 했는데 우리 아천 김영철 선생님 빼고 아무도 추임새를 안 하네 그려. 아이고 좋아 죽겠네. 일 년 삼백육십 일을 그저 꾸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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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서 한국화 발전협의회에다가 그냥 몽땅 다 갖다 드려서 한국화 하시는 모든 분들이 모두 부자 되게 해주시오.
자, 이 멋진 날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네, 이상철 씨 감사합니다.